전야 설교를 뭘 할까 하다가 우리 복음을 좀 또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오신 성탄절이 왜 우리에게 이렇게 기쁨이 되는가? 왜 어떻게 우리에게 평강이 되는가? 그 이유는 복음의 그 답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라는 질문을 던질 때 좀 오해하는 오해 중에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거 두 가지를 먼저 좀 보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 이런 오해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많은 사람들 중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인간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모범을 보여주려고 오신 걸로. 그래서 그렇게 이웃을 위해 박애주의적으로 사시다가 자기 몸까지 희생하셔서 죽으셨다. 그래가지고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그렇게 살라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신 거다. 혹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인간의 삶은 이런 거다라는 걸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다. 아닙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말씀에서 인생의 가르침을 찾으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대표적인 역사적인 인물 중에 하나가 마하트마 간디라는 사람입니다. 간디. 아시죠? 인도의 아버지. 간디가 그 예수님의 산상수훈 말씀을 정말로 사랑하고 암송하고 자기 인생의 모토로 삼았다 그래요. 그래서 그 비폭력 투쟁, 그 유명한 그 간디가 무저항 비폭력주의가 어디서 나왔냐면 그 산상수훈 가르침에서 나왔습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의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을 주고, 오리를 가자면 십리 가지고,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돌려대고, 여기 아주 감명을 받았어요. 놀라운 가르침이다. 실천해야 된다. 하지만 간디는 예수님이 정말로 누구신지, 왜 무엇을 위해 오셨는지는 몰랐습니다. 그 가르침만 따랐어요. 성경이나 예수님 말씀에서 인생의 가르침이나 어떤 귀중한 어떤 철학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점에서 간디하고 똑같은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주님의 가르침으로부터 어떤 정교한 인생관, 윤리, 따라야 될 철학 이런 것들을 세운다고 하더라도 또 그렇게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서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설 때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거 가지고.
아, 예수님의 가르침을 제가 따라 살려고 애썼습니다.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런 노력은 우리의 죄를 요만큼도 없애지 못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에서 윤리와 지식과 논리를 중요하게 여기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근거해서 우리 인생을 따라 살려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절대 우리 죄를 사하지도 덮지도 못합니다. 오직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 예수의 피만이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요. 이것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를 듣거나 성경을 공부하고 심지어 신학을 공부하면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그저 지적인 만족으로, 아, 내가 몰랐던 거 깨달았다. 아, 너무 오늘 좋은 말씀이었다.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복음을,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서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한다면 여러분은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비참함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왜냐? 안 되거든요. 인간이 가르쳐 배운 대로 모범 답안을 제시하면 그걸 따라 살 수 있다고 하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안다고 정답대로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것이 율법주의의 한계예요. 반드시 실패합니다. 두 번째 읽어봅니다. 시작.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특히나 꽤 오랜 시간 동안 소위 제3세계 신학이라고 하는, 또 해방신학이라고 하는 데서 예수님은 이 땅에 혁명가로 오셨다라고 많이 생각했어요. 이 땅이 정직하지 못하고 부패한 세상의 이런 정권을 무너뜨리고 사회를 개혁하고 이 땅에 살기 좋은 정말로 정의가 살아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착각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도 그런 생각했어요. 메시아가 오시면 이런 로마 나쁜 놈들을 우리나라부터 몰아내고 우리를 해방시켜주고 다윗 왕 시대, 다윗 임금 시대와 같은 살기 좋은 이스라엘이 회복될 거다. 그런 메시아를 기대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도 그런 기대를 가지고 그렇게 추종하고 따르고 좋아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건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도 제자들이 예수님께 사도행전을 보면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좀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어주고 사회를 개혁하고 뭔가 세상을 다 뒤집어 엎고 정치인들을 싹 몰아내고 말이야, 그런 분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고 오셨지 세상 나라를 세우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세상 나라를 정치적이고 무슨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어떤 무슨 이상적인 그런 나라로 이 땅에 임하는 거로 혼동하셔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타락한 세상을 개혁하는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게 아닙니다. 제가 단언드리지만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영원할 것 같으십니까? 대한민국 안 영원합니다. 이 나라도 마지막에는 결국은 무너지고 망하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이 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 때 시작해서 커져가다가 마지막 때 완성될 나라고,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 민족들은 흥망성쇠를 거듭하다 마지막 때는 다 사라질 거예요. 그러니 물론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나라를 사랑하고 이 나라가 잘 되길 바라야 되고 이 나라가 올바르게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만, 거기에 너무 소망을 두고 무슨 이 나라가 어떤 사람이 되면은 이 나라가 정말 뭐 살기 좋은 나라가 될 것 같은 착각을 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이게 속고도 모르시겠어요? 누가 돼도 비슷해요. 누가 돼도. 단 차악을 선택하는 거죠. 덜 나쁜 놈. <laughs> 다 나쁜 놈인데 좀 덜 나쁜 놈. 다 헤쳐먹을 놈들인데 덜 헤쳐먹을 놈. 뭐 이렇게 찾는 거죠. 이 나라에는 소망을, 예수님은 이 나라 개혁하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대한민국을 잘 사는 나라로 만들어주시는 게 예수님의, 우리의 사명이 아니에요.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나라가 잘 되길 바라고 또 정치 참여도 하셔야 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의 소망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세상에는 사회를 변혁하는 개혁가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역사 속에 수많은 혁명가들이 있었습니다. 개혁을 외치는 정치가들도 많았어요. 그게 끊임없이 역사 속에 반복됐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근본적으로 절대 세상을 바꾸지 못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뛰어난 정치가도 아니고 개혁가, 혁명가가 아니라 구원자입니다. 우리를 우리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세 번째, 읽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려고 오셨어요. 가르침을 주려고 온 것도 아니고 인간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모범을 보여주려고 오신 것도 아니고 이 사회, 이 땅을 좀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오신 것도 아니고 가난한 자들을 프롤레타리아 혁명을 일으켜가지고 잘 먹고 잘 사는 나라 만들려고 오신 것도 아니고 죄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성경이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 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왜 오셨느냐? 첫째, 자기 백성을 위해 오셨습니다. 자기 백성이 누구죠? 예, 요한복음 17장 6절에 얘기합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예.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러 오셨는데 여기서 말하는 자기 백성은 누구냐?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택하여 내게, 예수님에게 주신 사람들이. 택함 받은 백성들 얘기예요. 많은 신자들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하고 싶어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택하여 아들 예수님에게 주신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고자 오신 거예요. 어떻게 주님께서는 이 목적을 성취하셨습니까? 고린도전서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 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내가 받은 가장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성경 말씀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복음에 대한 아주 가장 간결한 요약의 말씀이죠. 복음은 1차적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기 위해 오셨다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하신 일은 가르쳐 주시거나 이렇게 살아야 돼, 그러면 구원받아, 요거로 하시려고 온 것도 아니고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좀 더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어 주겠다, 이걸 위해서 오신 것도 아니고 죽으러 오신 거예요. 우리 죄값 대신 치러서 죽으려고. 예수님은 그렇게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 26절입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께서 자기 피를 흘려 죽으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고 그들을 의롭다고 하시고 그들과 화목하시는 방법이셨습니다. 성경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갈라디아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성경은 반복해서 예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죄를 그들이 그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는 방법이 꼭 죽으시는 것이었을까요? 잘 가르쳐서, 뭐 감동을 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았을까? 만약에 그게 가능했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실 필요가 없었을 겁니다. 고난당하시고 죽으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피 흘릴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인간들은 구원의 길을 잘 가르쳐주기만 하면 자기들이 그 길을 잘 걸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을 해요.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은 그게 불가능하다는 걸 반증합니다. 우리는 안 됩니다. 인간은, 성경은 끊임없이 얘기해요. 인간은 자기 능력으로 스스로 구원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희망적인 존재가 아니라고. 인간은 모두 허물과 죄로 이미 죽은 자들입니다. 그 영이 죽어 있습니다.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성경에 인간은 이래야 된다라고 여러 번 얘기하고 있지만 우리는 우리 힘으로 그렇게 따라 살 힘이 없어요. 거기에 예수의 십자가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예레미야 13장 23절입니다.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이걸 반어법이라고 그러죠. 표범이 그 반점 없앨 수 있느냐? 구스인은 흑인을 얘기합니다. 흑인이 자기 피부를 희게 만들 수 있느냐? 없지 않느냐? 만약에 그게 가능하다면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다. 인간은 절대로 자기 능력으로 선을 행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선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도 우리는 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지식과 학문을 성취하고 많은 걸 배웠다고 할지라도 죄를 이기고 의를 행하는 삶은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매번 그걸 뉴스에서 확인해요. 지식과 권세와 명예와 성공이 있는 사람들의 범죄한 이력들, 이런 얘기들 보면서 그거에는 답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야 했고 십자가에서 외치신 마지막 말씀이 다 이루었다 였습니다. 무엇을 이루셨죠? 예, 죄에서 구원하는, 그들의 죄값을 다 치르는 일을 이루신 겁니다. 무엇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율법의 저주를 받아 죽으심으로. 그것이 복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복음을 믿는 자들입니다. 오직 예수만이 나를 나의 죄를 위해서 건지실 수 있고 오직 예수의 피만이 나의 죄값을 치러주는 능력이 된다는 거죠.
이것이 복음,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죄인들에게 구원받기 위해 해야 할 일을 명령하기 위해 오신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만 살아, 그러면 구원받아, 이렇게 하신 게 아니라 우리가 지키지도 못할 명령, 이르지도 못할 높은 수준을 이렇게 제시하시면서 너희가 이렇게만 따라 살면은 천국 간다, 이렇게 오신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복음이 기쁜 소식의 이유는 예수님이 오셔서 너희는 할 수 없는 걸 내가 알기 때문에 너희가 할 수 없는 그 일을 내가 대신해 주기 왔다. 너희의 죄를 짊어지고 네가 받을 저주와 형벌을 내가 대신 받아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그래서 너희를 죄에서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의 영을 너희 속에 넣어줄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이 너희를 인도하사 너희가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실 거야. 그래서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자신의 죄를 담당하신 죽으심이라는 사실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나의 죄로부터 구원하셨다라는 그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고 의지하는 자는 구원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양팀 잠깐 나왔으면 좋겠어요. 말씀 마무리 짓습니다. 방금 제가 이렇게 짧게 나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복음을 믿는 모든 자에게는 그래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과 기쁨이 성령 안에서 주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오신 성탄의 의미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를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그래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이 되어 아기의 모습으로 천혜의 몸을 빌어 이 땅으로 오신 겁니다. 그것을 기뻐하는 날이 성탄절이고요. 그렇게 아기로 오신 예수님은 인간으로 자라셔서 모든 인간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오심을 송축하는 우리 전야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담아서 고백을 담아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